이십사 년도 어, 우리 야유회 오신 우리 교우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예수님 안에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소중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날씨도 좋고 준비도 잘해주시고 모든 게 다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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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십시오.
자세가 너무 좋으시다.
어,
자세가 너무 좋으세요. <laughs>
어, 아. <laughs> It's not my body. <laughs> Oh. Left. <laughs>
꼭 반대로 한 사람 있어요.
Hey, look at that drone. <laughs> 자, 가위바위보. 자, 돌아다니세요. Just try to make a long your train. Try to make your long, long train. Go. Go, go, go. 자, make your long train. Oh!
장재현 집사님 승! 자, 절로 다 가서 붙으세요. 다 붙으세요, 뒤로. 와. 다 따라가세요. 자, 우리 장재현 집사님 앞으로 이쪽으로 움직여주세요. 기차 좀. Music 들고 같이 가주세요. Music. Music 들면서 같이 가주세요. Music. Go, go, go! Let's go!
조심, 조심.
네. 우리 장재원 기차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조심.
우리 박수! 우리 장재원 기차 박수 한번 주십시오. 와, 진짜 깁니다. 어, 줄 떨어지면 안 되는데? Go! Connect your train. <laughs> 자, 떨어지지 마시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장재원 기차.
할게요. 하나, 둘, 셋. 여기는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선배, 혹시 콩콩
어. 어. 우리, 저기, 김명자 집사님. 오케이, 그. 네. 같이 뒤에 치시는 분들 응원해 주셔도 돼요. 같이 보시면서. 자, 자기 팀 둥그렇게 쓰셔도 돼요. 거기.
어디 있어? Are you guys gone?
다음, 사랑. 또리나! 셋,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용준 덜 돌았는데? 아홉, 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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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laughs> 여기, 여기. 막 나를 막, 나한테 막 덮쳐요. 빨리 가, 빨리. 빨리 저기 돌아와. 어디가, 어디, 어디. 자, 세 번만 하고. 어, 와주세요, 집사님, 여기 팀. 어. 잘한다. 이기는 팀, 우리 팀. 뛴다. 어디가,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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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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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드려야 돼. 진현 형제 잡아드려.
자, 뛰어, 뛰어. 돌아오세요. 저기 콘 하나 넘어졌다, 이쪽으로.
여기 저기.
자, 좋습니다. 계속. 두 명? 그러면 한 명 더해. 한 번, can you do one more? 오케이, go! 한 번 더! 오케이! Go, go, go! 자, 좋아, 좋아, 좋아. 오, 고 일 등이야. 자, 빨리 돌아, 돌아. 하는 거예요. 시작! 음악에 따라서. 자, 음악 키워주세요. Volume up!
뛰어! 뛰어!
자, one, two, three, four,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그만! 자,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아, 장로님. 예. 만복이. 예. 쭉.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주세요. 오케이. 어? 자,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아모르 파티. 빨리. 어. 자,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laughs> 흔들어 주세요. 후후. 가. 어우, 잠깐. 아모르 파티. 이하. 어하. 아모르 간다, 간다, 간다. 아모르. 예, 갑니다. 야. 요즘 잘 나가는 마라탕.
탕!
선배 마음에 들어갈게요. 선배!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선배!
강냉이 사주세요.
마라탕!
사실 저는 선배 마음을 그만 맵당 맵당 마라탕처럼 선배 마음에 들어갈게요.
자, 흔들어!
선배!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콩콩따리 콩콩따.
끙끙 따! 자, 흔들어주세요. 좀 더! 오, 좋아. 우리 세라 잘한다, 세라 잘한다. 세라, 엄마 지금 이거 해야 돼. 엄마 해야 돼, 엄마. 엄마가 이런 모습을 처음 봐. 들어가지 마시고 네. 앞에 계세요. 네. 사 등 축하 박수. 자, 다음 아, 다시 가위바위보. 아. 자, 우진 형제 졌어요. <laughs> 우 형제. 자, 우리 장로님이 이 등이에요. 삼 등. 자, 삼 등 우 형제님. 자, 우리 삼 등 팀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우리 이 등 팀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아. 자, 자, 우리 대망의 일 등 팀. 자, 우리 일 등, 이 등. 자, 둘, 셋, 치즈. 아, 됐다. 아, 이거, 아, 이게 안, 어. 야, 자, 우리 요원들 앞에 서주시고요. 잠시.
Cheese. Say hi. Okay, say bye bye.